자, 미니 제품들, 미니 투고, 미니 핸드브레이크, 그 다음에 미니 캔디 제품들은 브레이크가 장착하는 방법이 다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미니 투고 갖고 브레이크 장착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오른쪽 손잡이, 손잡이를 빼주시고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브레이크 손잡이를 이 방향으로 꽂아주세요. 이렇게 꽂아주신 후, 꽂아주신 후, 그 다음에 여분으로 같이 들어있는 핸드브레이크 손잡이를 꽂아주십시오. 그 다음에 이렇게 브레이크 패드가 되는 걸 같습니다. 이 상태에서 뒤집으셔가지고 맨 뒤에 있는 이 패드부터 장착을 합니다. 장착하실 때는 똑같이 맞춰가지고 장착을 하시고, 그 다음에 집에 있는 드라이버로, 이때 장착하실 때 주의할 점은 손으로 핸드브레이크를 장착할 때 계속 돌리지 마시고 이 패드에 살짝 걸치는 느낌이 날 정도만 살짝 해주십시오. 그 다음에 두 번째, 똑같은 브레이크 선 조절 클립을 이용해서 똑같이 조립을 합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도 똑같이 브레이크 선 조절 클립을 이용해서 브레이크 선을 데크에 고정시킵니다. 이렇게 되면 일단 브레이크 장착들이 다 된 겁니다. 이 상태에서 브레이크가 잘 작동하는지 안 작동하는지는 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작동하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에 선 조절을 하는 방법인데, 아까 전에 풀어놨던 이 육각 뭉치를 돌리셔서 똑같이 이 부분이 있습니다. 이걸 다시 조여주셔야 합니다. 이게 브레이크가 이 뭉치가 놀면은 브레이크가 잘 작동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요걸 갖다가 요 사이에 패드 두 패드 사이에다 넣고 조여주시면은 브레이크가 장착이 완료됐습니다.